안녕하세요. 자, 올해 중등 임용 교사 시험에 응시하는 예비 선생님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자, 그러면 좀 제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여러분한테 공업교육론하고 금속에 대한 공부 방법을 좀 말씀드릴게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먼저 공통적으로 합격 전략은 정해진 시간 내에 문제를 푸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두 번째, 글씨는 정자로 또박또박 쓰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 답안을 작성할 때는 원래 교육학 같은 경우는 이면지가 나와요. 거기다 연습을 초안 작성, 브레인스토밍에서 초안 작성을 하면 되는데, 여러분은 전공시험 같은 경우는 그죠? 따로 이면지 안 주니까 시험지 여백에다가 이렇게 초안을 작성하는 걸 인정합니다. 거기다 여백을 작성하는데 목차를 먼저 잘 생각하고 주관식이니까 그 다음에 각 세부 내용을 작성을 합니다. 네 번째, 기입형은 두세 줄 정도로 작성을 하고 서술형은 네 줄이나 다섯 줄 정도, 논술형은 10줄에서 20점, 그죠? 20줄 정도의 작성, 답안 작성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 일반적이 된다고 봐요. 그러면 공업교육론의 합격 전략은 어떻게 되냐? 자, 공업교육론은 기입형 2점, 서술형 4, 5점, 논술형 10점 이렇게 해서 골고루 출제됩니다. 대략 최근 3년 동안에 공업교육론 20점 만점에 10점짜리 논술 문제가 매년 출제가 3년 연속 출제됐습니다. 올해도 나오리라 봅니다. 두 번째, 먼저 전체 내용 각 부분을 서너 줄로 요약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서술형 서너 줄, 뭐 네다섯 줄 정도로 모든 걸 요약을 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입형이 나오면 좀 줄였으면 되고, 서술형 나오면 그대로 쓰고, 논술형이 나오면 콩 불리듯이 불려갖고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서술형 네다섯 줄로 요약 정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점수를 맞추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도 절반 이상만 맞으면 합격이니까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현재 공업계열 전문교과의 교수 학습 방법, 평가 요소, 영역, 방법, 평가 기준 이런 걸 살펴봐야 됩니다. 네 번째, 최신 개정 교과 과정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공업개발, 교육개발 좀 메이거의 직무 분석과 능력 중심 개발 모형 이런 걸 학습해야 돼요. 꼭 나오죠. 계속 나오고 있었어요. 6번, 수업 목표에 분류해서 블룸과 메이거의 교육 목표의 학습도 꼭 해야 되겠습니다.
일곱 번째, 수업 목표의 진술 중 타일러하고 메이거하고 그론룬드를 학습해야 됩니다. 여덟 번째, 교수학습법은 반드시 학습해야 돼요. 이건 별표 쳐놓고요. 협동학습 나왔죠. 모듈학습 나왔죠. 기능학습 나왔죠. 개별 확인식 수업 모형 나왔죠. 실기 프로젝트법 나왔죠. 문제 해결법 나왔죠. 역할놀이 모의학습. 여기서 나온 게 거의 4분의 1이 나왔죠. 출제가. 또 계속 나오리라 봅니다. 왜? 교수학습법이 중요하잖아요. 그걸 적용해서 하는 거잖아요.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9번. 수업평가에 대한 학습 목표도 공부해야 되고 실습장에서의 지도와 안전관리 상당히 중요합니다. 직업의 또 진로지도 중요하고 진로 발달위원도 공부를 해야 됩니다. 12번째, 산업 협동교육과 NCS 국가 직무능력표준은 4년 연속 출제됐어요. 그래서 지금 기입형으로 NCS는 출제됐는데 앞으로는 아마 서술형이나 논술형이 출제될 거라고 봅니다. 특성화고등학교나 특수목적고에서 지금 하고 있고 대학에서 하고 있으니까 일반고에서도 도입 적용되리라 봅니다. 그래서 공업교육론은 그 정도로 좀 살펴보면 되고, 다음은 금속의 과목을 어떻게 합격 전략을 할 거냐. 첫 번째, 금속 과목도 기입, 서술, 논술형이 골고루 출제된다는 거 골고루 연습해야 되고, 두 번째, 아까도 얘기했어요. 서술형으로 3, 4줄, 4, 5줄로 정리하고, 기입형이 나오면 줄여 쓰고, 서술형 나오면 그대로 쓰고, 논술형 나오면 분려가지고 쓰면 된다, 그런 얘기예요. 세 번째, 금속재료 총론 부분에서 기입형 같은 거 꾸준히 출제가 됩니다. 네 번째, 철강재료와 비철재료, 신소재, 합금 공부해야 됩니다. 또 특히 FE, 철과 탄소의 상태도, 평형 상태도 공부를 하고, 비철금속 중에서 알루미늄과 알루미늄 합금, 구리와 구리 합금 중심으로 공부합니다. 알루미늄 구리가 매우 중요하죠. 알루미늄 다음에 많이 섞이는 게 뭐냐? 알구마마, 알군이마 이렇게 해갖고 구리죠. 뭐 4.5%, 4%, 4.5% 중심으로 많이 이렇게 섞이죠. 알루미늄 다음에는 구리입니다. 가끔 실리콘이나 마그네슘이기도 하죠. 그리고 신소재에 대한 부분도 철저히 합니다. 2024년 T 뭐 이렇게 얘기해서 T가 temperature 온도를 나타나는 것이죠. 그런 것도 출제가 된 바 있습니다. 또 철과 상태도 FC에서 공정 반응이 뭐냐, 공속 반응이 뭐냐, 포정이 뭐냐, 편정, 평정이 아니라 편정입니다. 편정. 계산 문제도 반드시 나오니까, 그죠? 최근에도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잘 해야 돼. 이제 공정, 그죠? 많이 나왔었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공속, 포정, 포정도 나왔죠. 그래서 뭐 공속, 편정까지 공부하기 바랍니다.
6번 일반 열처리는 담금질, 그죠? 풀림 annealing이라든가 불림 normalizing, 담금질 quenching, 그 다음에 temperature 온도 뭐야, 뜨임. 요게 이제 일반 열처리라면 특수열처리 TTT, Time, Temperature, Transformation, 그죠? 변태곡선, 특수열 처리도 많이 출제가, austempering, 자, 베이나이트 얻으려고죠. 그 martempering은 마텐자이트하고 베이나이트 얻으려고 하는 것이고, marquenching은 마텐자이트를 얻으려고 이렇게 marquenching 하는 거예요. 특수열 처리 정말 많이 잘 나옵니다. 요거 별표 치고 반드시 꼭 공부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뭐 4번 별표, 5번 별표, 6번 별표, 7번도 별표. 즉 표면 처리, 경화 처리, 열 처리, 도금, 표면 처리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용광로, 용해로, 전로, 전기로, 용해시 산화, 환원 반응 꼭 익혀야 됩니다. 9번 금속 재료 시험의 기계적 시험, 금속 조직 시험, 비파괴 실험 이런 것까지도 잘 알아둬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업교육론에서 NCS 국가직무능력표준, National Competency Standards NCS 국가직무능력표준은 대학에서도 지금 활용하고 특수목적고라든가, 그죠? 특성화고에서 이미 도입해서 하고 있고요. 초중고에서 앞으로 하게 돼 있어서 서술형, 지금까지는 기입형 4년 동안 나왔지만 서술형이나 논술형에서 나올 수 있다는 거 유념하면서 반드시 공부를 잘 정리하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화이팅!